안녕하십니까. 오월 팔일 어버이날 모닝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. 먼저 지난 주말 미국 증시 결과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네, 크게 올랐죠. 특히 나스닥 지수 이 점 이오 퍼센트 급등 마감했고, 어, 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애플의 강력한 상승세 뭐 사 점 육구 퍼센트 네, 급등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이 금융주 역시 상승했죠. 네, 팍웨스트가 아, 네, 숏커버링이 좀 들어오면서 팔십 퍼센트 장중에 넘게 네, 급등하기도 했죠. 그리고 이제 테슬라, 지엠, 포드 이런 자동차 업계도 상승을 했고, 최근 조정을 보였던 에너지 관련주 뭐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역시 좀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뭐 간략하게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. 자, 애플이 이제 우리 시간으로 이제 오월 오일, 네, 오월 오일 네, 새벽에 실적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? 특히 인도에서 실적이 상당히 좀 좋게 나왔었죠. 그러니까 예상외로 이제 애플이 실적이 잘 나오는 바람에 네, 조금 전에 봤지만은 애플 주가가 네, 사 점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겁니다. 여기에다가 이 사월 고용지표가 예상외로 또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 부분을 경기 침체 우려감을 좀 완화시키는 쪽으로 미국 시장에서 좀 해석했죠. 이게 사-, 이제 고용지표가 너무 이제 또 잘 나오다 보니까 어, 다음번에 또 인상, 금리 인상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, 어, 이런 어떤 논리가 아니라 경기 침체, recession 우려감이 다소 완화되는 걸로 시장에서는 좀 받아들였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팍웨스트가, 어, 예, 지역은행주, 네, 급등을 했습니다. 이 팍웨스트가 이제 뭐 장중에 팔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, 사월에 자 보시죠. 네, 일자리가 일단은 한 십팔만 개 정도 예상을 했는데 삼월에 이제 십육만 오천 개로 이렇게 뚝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반등을 보여주네, 한 십팔만 개의 일자리 정도 예상했는데 이십오만 삼천 개로 상당히 좀 좋게 나온 거죠. 실업률도 한 삼 점 육에서 한 삼 점 사 더 낮게 나왔죠. 그래서 이제 미국 언론에서는 이제 미국의 고용지표의 예상치 외로 좋은 모습이 노동시장의 어떤 탄력성, 그 다음에 연준이, 연준의 어떤 고금리 정책의 장기간 유지에 힘을 좀 실어준다. 이런 평을 좀 했습니다. 이제 애플 얘기 좀 전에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, 지난 뭐 이전에 이제 시장을 좀 잘 맞춘 분 중에 한 명인데, 어, 이 사람 보기에는 이제 새로운 구조적 강세장은 연준의 대규모 완화를 필요로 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의미 있는 이제 금리 인하 기조에 들어섰을 때 강세장이 예상된다. 뭐 그런 얘기겠죠. 그러니까 미국 주식격언의 Sell in May, Buy in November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아, 오월장 미국도 좀 혼조입니다만 국내 증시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죠. 물론 이제 미국 증시 차트만 놓고 보자면 뭐 한 사 거래일 정도 조정받은 거 한 방에 이렇게 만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죠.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나 또 급등 이후에 지금 미국 시장에 부담이 되는 요인은 뭡니까? 아시다시피 이제 부채 한도, 계속 그 얘기가 나오죠. 부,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. 옐런 재무장관이 유월이면 현금 바닥난다. 의회에서 부채 한도 협상을 잘 이끌어달라. 이렇게 계속 얘기합니다만 뭐 어느 하던 정치인들 간의 싸움은 집요하죠. 자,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 지수는 요, 요, 요 부분은, 네, 아, 요건 이제 오월, 우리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기 때문에 어린이날 전날 걸로 이렇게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네, 오월 사일자로 미국 시장 급등 부분은 이게 반영이 안 된 겁니다. 자, 원달러 환율은 요게 상당히 지금 전 뭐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다 보는, 봅니다만은, 왜 중요하냐 보냐면, 어, 지금 이제 우리와 이제 미국의 금리 차가 뭐 역대 최대치라고 하지 않습니까? 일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이 크게 지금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천삼백, 여기 보면 이 숫자가 아니라 천삼백십칠 점 사삼, 천삼백십칠 원 되죠. 어, 지난 이제 오월 사일자 천삼백이십이 원 팔 원으로 끝났는데요. 네, 천삼백이십이 점 팔, 네, 천삼백이십이 원 팔 전으로 끝났죠, 이때. 근데 요거보다 좀 더 내려왔지 않습니까? 엔디에프에서. 원달러 환율이 계속 좀 오르면은 좀 부담이 좀 더, 물론 이제 수출입자, 수출, 그러니까 수출업자한테는 좋을 수 있, 있으나, 아, 지금 달러 약세, 원화 강, 원화도 약세, 이런 기조지 않습니까? 이 환율 추이를 계속 좀 우리가 좀 주시를 좀 할 필요가 있다. 이 말씀 좀 드리겠고.
사실상 오월 금통위에서도 금리 올리기가 만만치 않은 이유가 미국과의 금리 차는 상당히 좀 심합니다만, 큽니다만 물가에 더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고민스럽다는 내용 많이 나오, 나오고 있죠. 자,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사백십사 점 구공 포인트 이 점 이 올랐고 십 년물 국채금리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애플이 이 분기 선방했다는 내용 아까 말씀드렸고, 이 반도체도 좀 올랐죠. 마이크론테크노로지 일 점 일구 퍼센트. 테슬라는 왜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냐? 어, 중국 내 이 테슬라의 모델 Y, 모델 X 가격을 인상을 했습니다. 이 부분이 이제 주가 상승 배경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자, 테슬라 관련된 얘기가 있네요. 어, 테슬라 이제 중국 이 승용차 협회에서 발표한 이 테슬라의 예, 사월 판매는 이제 어, 삼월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를 한 것으로 나옵니다. 예. 그러나 이제 일 년 전 대비해서는 이제 큰 폭으로 증가를 했겠죠. 비와이디는 이브이와 하이브리드, 하이브리드 모델로 사월 달에 이십만 구천 대 판매가 됐다. 돼 있죠. 그리고 이제 주가 오른 배경은 이번 주 중국, 일본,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네, 모델 Y와 모델 쓰리 가격을 최대 이백구십 달러 인상했다. 네, 이런 내용이네요. 자, 쭉 봤죠? 네, 테슬라 이제 주가가 이제 오른 배경이 모델 S와 모델 X, 모델 S와 모델 X 가격을 좀 올렸습니다. 여기 제가 잘못 썼죠? 여기요. 모델 Y가 아니고 모델 S가 됐네요. S. 맞죠? 네. 자, 애플, 애플 제 주가 배경, 주가 상승 배경, 음, 아이폰 판매 호조로, 그다음에 이제 그러나 이제 다음 분기 전망은 이제 월가에서 봤을 때 상당히 예상이 좀 혼조스럽다는 얘기죠. 웨드부시의 댄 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상대적으로 다음 분기도 좀 낙관적이다. 뭐 그 이유를 이제 인도 중심으로 신흥시장에서 좀 강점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다. 골드만삭스의 마이클 렌즈라는 애널리스트는 예상보다 아이폰의 또 판매량 칭찬을 좀 했으나 경제 악화로 소비자 중심 구매력 전략에서 약간 리스크가 좀 있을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.
근데 항상 미국의 빅테크 보게 되면 이번에도 실적에서 봤지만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애플이나 뭐 구글 뭐 등등 메타 이런 거 보게 되면 안 좋다고 해놓고 미리 미리 이제 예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적 발표할 때는 그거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좀 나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자, 애플 협력업체 있죠? 네, 대만의 혼하이 정밀, 네, 폭스콘. 네, 사월 이 판매량이 예, 리바운드했다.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? 네, 스마트 기기 판매 호조로 사월 매출이 좀 더 삼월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늘어났다고 그러네요. 참고로 팍스콘은 오월 십일일 날 네, 실적 발표 및 컨퍼런스 콜을 네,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. 자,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이렇게 잘 올려놨습니다. 이거, 요거에. 네, 오월 육일 뭐 토요일자에 제가 올려놨었죠. 네, 그거 참고하시고, 여기 내용 중에, 에, 뭐 내용 중에 엘엔에프는 이제 오월 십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한다는 점, 예, 요즘에 좀 변동돼 있기 때문에 그 점, 예, 참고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말, 네, 오월 칠일과 팔일 어제와 오늘, 네, 한일 정상회담, 뭐 화이트리스트 복원, 반도체 공조, 뭐 겸, 경제협력 가속, 뭐 이런 내용 좀 있더라고요. 관련 기사는 여러분들 직접 참고하시고요. 자, 지난주 이제 우리 시장 오월 사일, 이제 오월 오일 연휴 앞두고 에프오엠씨 회의, 그 다음에 이제 연휴 앞두고 혼조세로 마감했죠. 거래대금이 상당 부분 좀 감소했습니다. 연휴 앞둔 것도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고 그런다만 또 에스지증권발, 네, 씨에프티 계좌, 이 주가 조작, 네, 그런 부분에 이제 거래대금의 일부를 좀 많이 좀 감소시킨 원인이 될 수 있겠고, 반대 매매도 꽤 많이 나왔다, 뭐 그런 기사도 많이 접했을 것 같습니다. 네, 신용은 이제 많이 감소했죠. 네, 이 구조, 코스닥 같은 경우는 구조 팔천오백억, 뭐 거래소 같은 경우도 네, 많이 지금 감소를 했습니다. 이 투자 심리가 좀 위축이 좀 된 것도 있죠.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가 혼조세를 보이는 것도 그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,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무역수지 악화, 이런 여러 가지. 그러나 이럼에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이 큰 변동이 없었다는 점은 그나마 좀 다행이다. 네, 이런 생각이 좀 들죠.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어떤 혼조세 틈새를, 네, 바이오 헬스케어, 바이오 헬스케어 오월 사일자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가 꽤 올랐죠.
네, 그리고 이제 뭐 제이와이피 엔터, 하이브 이런 엔터주의 상승세가 좋았습니다. 엔터주는 하이브 실적 발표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이와이피나 어, 와이지엔터 등 뭐 이번 주에 이제 발표할 예정입니다. 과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기존의 주도였던 이차 전지에서 다른 쪽으로 네, 주도주가 바뀌냐, 아니면 네, 미국 증시 격언처럼 Sell in May, buy in November 전략으로 가야 될 것이냐. 뭐 보통 이제 그런 얘기 나오기 시작하면 종목 장세란 얘기죠. 이 종목 장세로 좀 대응하는 게 맞지 않겠냐. 물론 이제 시장은 뭐 큰 폭의 어떤 조정보다는 박스권으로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코스피 보시죠. 일단 이제 오월 사일자 이런 모습이었어요. 오늘 이제 주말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우리 시장이 상승 출발한다면 여기에서 지금 지수가 뭐 당장 이십일선 돌파하고 쭉 가기에는 좀 부담을 좀 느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오히려 어, 이 차트상 한 이십일 이동평균선 대 한 이천이백삼십 정도 되는데 이천이백삼십, 이천오백삼십 이상 넘게 되면 어, 또 갭상승 나오게 되면 약간 또 일부 매물 부담이 좀 있을 수 있고요. 자, 코스닥은 이십일 이동평균선이 팔백칠십 선이 되기 때문에 팔백사십오와 팔백칠십은 좀 이격이 좀 크죠. 그러니까 대략 한 팔백육십 선 정도에서는 단기 매물 부담이 형성되어 있다. 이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급은 외국인과 기가 개인이 지난 오월 사일자 순매수를 보였고 기관은 이틀째 순매도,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 이틀째 순매도, 하루 전 프로그램 순매도였으나 다시 순매수를 좀 보였었죠. 네. 자, 장마감 공시 한번 볼까요? 네, 장마감 공시 시간을 달릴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시간을 달릴까 보게 되면 서연이와 뭐 서연, 뭐 신흥, 거래소 이런 종목들 네, 상승을 좀 보이는데, 이게 종목 뉴스 이렇게 찾아보니까 서연이, 뭐 서연이화 같은 경우는 이제 오월 사일 십칠 시 오십사 분에 뭐 테슬라 사이버 트럭 관련 이런 기사 내용이 좀 있네요. 뭐 이런 게 이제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까요? 코스닥 같은 경우는 케이비지, 뭐 코다코, 코엘패션, 뭐 에이치엘 사이언스, 뭐 서, 서현메, 서현탑 메탈 등 쭉 나오는데, 자, 뭐 대주전자재료도 있고 쭉 나오는데요. 이런 종목도 한번 잠깐 차트 볼까요? 뉴스, 네, 뉴스 나온 게 없네요. 이것은요. 네. 대략 뭐 이런 내용입니다.
즉 봤지만은 시간에 움직인 종목은 이제 개별 뉴스를 포함한 종목이나 혹은 그냥 뭐 전형적인 개별 종목이란 얘기죠. 그리고 이제 테슬라 관련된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. 테슬라가 이제 실리콘 음극재 뭐 이런 기사 내용이 좀 있었죠. 잠깐 볼까요, 여기? 네, 뉴스에서 한번 테슬라 쳐보게 되면 안타깝게도 안 나오는데요. 네, 한번 여러분들 꼭 그 내용을 한번 찾아봤으면 하는 바람인데, 자, 네, 지금 안 나오는데, 네, 테슬라 음극재 관련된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대주전자재료나 뭐 이녹스 뭐 약간 영향을 좀 받은 거 아니냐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자, 거래소에서는 네, 전체적으로 봤을 뭐 대형주에서도 뭐 그런 보시죠. 거의 뭐 대형주 주가로 뭐 크게 이렇게 나온 건 없네요. 자, 오월 사일 날 이제 특징주 보게 되면 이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한가를 기록했었죠. 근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잠깐 보시죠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네, 상한가를 기록했거든요. 야, 거의 상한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. 십육 점 삼구니까. 이것도 웃긴 게 말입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장주에 무슨 나온 소식도 없었어요. 근데 장 끝나고 나서 밤 여덟 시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미국의 엠에스디 백신 수주 성공. 뭐 공시도 없었죠. 장 끝난 다음에. 이거 좀 말이 좀 있죠. 음, 이렇게 주가 급등한 건 미리 누군가는 알, 알았지 않냐. 이런 의구심을 갖게끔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여하튼 뭐 그렇게 있고, 그다음에 쭉 보게 되면 이날 뭐 하나제약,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, 경보제약, 쭉 네, 엔젠바이오, 메디프론. 이날 이제 물론 이제 오월 사일자에 알츠하이머 관련 네, 미국 일라이릴리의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만, 여하튼 간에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좀 있었고, 그 다음에 엔터주는 이제 이날 좀 주춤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양호한 모습이었죠. 반면에 이제 보게 되면 거의 이차 전지 관련된 뉴스는 별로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장을 이번 주, 어, 뭐 증권사별로 예상하건대 뭐 주도주가 좀 바뀌는 거 아니냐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는데, 여하튼 간에 이제 변동성이 좀 있는 장입니다. 다행히도 미국장이 우리 연휴 때, 연휴 마지막 날, 아, 여, 이제 미국에 토요일 날 오르지 않았습니까? 그에 따라서 이제 상승 출발한 다음에 오늘장에서는 또 일부 또, 네, 예상보다 좀 지수가 좀 떠서 시작하게 될 경우에는 일부 차익 매물 나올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코스피 순매매 종목들 보게 되면 외국인은 뭐 삼성전자, 네, 삼성바이오로직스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, 엘지화학 등 순매수했고, 기관은 네이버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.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스는 뭐 외국인과 기관 먼저 이제 많이 샀네요. 자, 순매도 종목군들은 이차전지가 좀 많이 포함되어 있죠. 네, 기관은 삼성전자, 카카오. 자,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매 종목들 보시면, 네, 바이오니아. 이 삼성전자는 또 장 끝나고 나서 공시가 하나 떴었죠. 네, 시간에서 약세를 보이는 걸 보였습니다. 이것은요. 그 다음에 쭉 헬스케어 관련 좀 있고, 제이와이피엔터, 그 다음에 기관은 셀트리온 헬스케어, 에코프로비엠, 에이비엘바이오 등 순매수 보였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, 이차전지 관련주 좀 매도세가 좀 있었고요. 자, 오늘 제 일정, 자, 오늘 일정 여기 잠깐 변동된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오월 팔일 가볼까요? 오늘 어버이날입니다. 어버이날. 네. 사우디 교통부 장관 방한. 네. 네옴시티 관련주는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돼 있다. 여기서 뭐 이분이 이제 특별한 얘기를 하면 모를까요? 뭐 실적 발표 네이버를 비롯, 네이버를 비롯해서 이런 기업들이 실적 발표한다는 점. 그 다음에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경제 육 단체장 만날 예정이라고 그래요. 에스엠의 에스파가 컴백을 한다는 내용이 있고, 미국 현지 시간으로 보잉의 월간 배송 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네, 연휴를 마치고 다시 시작하는 한 주입니다. 건강하시고 힘찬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